안녕하세요. 최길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가해자가 여러 명이 있는 경우에 손해배상 책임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 1이 피해자를 차량으로 충격한 후 뒤따르던 가해자 2가 운전하는 차량이 피해자를 역과한 사례, 이러한 경우에 가해자 1과 가해자 2는 공동불법행위자입니다. 이와 같이 가해자가 여러 명 있는 공동불법행위에 있어서는 피해자는 보상 청구 방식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자기 손해액을, 피해자가 자기 손해액을 가해자에 대한 자신의 과실 비율대로 나누어서 각 보험회사에 별개로 청구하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나는 그게 귀찮다. 그래서 자신의 손해액 전액을 어느 한 가해자의 보험회사에 청구하는 것입니다. 굳이 나눠서 청구하지 않고. 이와 같이 두 가지 형태의 보상 청구 방식이 있는데, 사실 첫 번째 방법, 가해자별로 별개로 청구하는 첫 번째 방법은 매우 번거로운 방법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피해자가 이런 방식으로 청구하려면 우선 가해자별로 자신의 과실을 나누어야 됩니다. 그것이 첫 번째 어려운 일이고, 두 번째는 그렇게 과실 비율대로 나누어서 산정한 보상금에 대해서 각 보험회사별로 각각 청구를 해서 합의를 해야 되는, 합의를 여러 번 해야 됩니다. 그것이 또한 번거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피해자는 굳이 이렇게 번거로운 첫 번째 방법을 선택할 필요 없이 그냥 어느 한 보험회사에 자기 손해액 전액을 청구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피해자가 가해자 2의 보험회사인 보험회사 2의 손해액을 전액을 청구했다고 가정을 하면, 이때 보험회사 2는 자기 자신의 피보험자의 과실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만 지급을 하겠다. 그리고 다른 가해자의 과실 비율에 해당하는 보상금은 그 가해자의 보험회사로부터 받아라. 이렇게 주장할 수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진정 연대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렇게 공동불법행위자, 가해자들이 여러 명이 있는 공동불법행위자들의 피해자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의 법적 성질은 부진정 연대 책임입니다. 부진정 연대 책임은 피해자는 어느 한 가해자의 보험회사에 손해액 전액을 청구할 수 있고, 그 전액 청구를 받은 보험회사는 자신의 피보험자의 과실비율에 해당하는 금액만 지급하겠다, 이렇게 항변할 수 없고 그 청구받은 금액 전액을 지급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부진정 연대 책임의 법적 효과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만약 피해자가 보험회사 2에 대해서 손해액 전액을 청구해 들어오면 부진정 연대 책임의 법적 효과로서 보험회사 2는 자신의 피보험자인 가해자 2의 과실비율에 해당하는 금액만 지급하겠다 라고 할 수가 없고 전액을 지급해야 되며, 그 다음에는 단지 보험회사 2는 나머지 가해자, 가해자 1의 과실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험회사 1에게 구상 청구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와 같이 가해자들이 여러 명이 있는 경우 부진정 연대 책임의 법적 효과가 강력하게 발휘하는 때는 언제냐? 바로 이런 때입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 1이 책임보험만 가입돼 있으면, 그러면은 피해자가 가해자 1의 보험회사에 손해액 전액을 청구한다 해도 책임보험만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경우에 피해자는 굳이 가해자 1에게 청구할 필요 없이 가해자 2의 보험회사에 손해액 전액을 청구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가해자 2의 보험회사는 손해액 전액을 피해자에게 지급해야 되고, 그래서 일부 가해자가 책임보험만 가입돼 있을 때는 피해자는 굳이 그 보험회사와 상대로 협의하실 필요는 없고 나머지 가해자의 보험회사로부터 손해액 전액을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